어 미친 욕구리내욕구리 따먹을라 본다 저 빨갱이들이 저 빨갱이들이 있네. 내, 내 엉덩이를 탐하고 있어 자 유튜브 친구들 너무 반갑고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이 냉전시대 전쟁 게임 워르노입니다 오퍼레이션 또 새롭게 나온 작전들이 있다고 해서 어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자 먼저 미국 미션부터 한번 해보도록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Below. Commander, we must regain the initiative. The most pressing is the mass of Soviet armor north of Hanau. We must strike fast and inflict as many casualties as possible. The enemy is concentrated in these three sectors and will soon send reinforcements. You have the lead, but your deployment area is far away. be aware of your supply lines take advantage of the speed of your tanks keep in mind that your infantry forces and air support are limited all sectors must be swiftly secured before the enemy can deploy fresh units out 자 결국 이제 빠르게 진격을 하려면 도로를 타야 되는데 이 북쪽으로 가는 도로는 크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또 요거 하나 어, 이렇게 세 가지 경로가 있겠어요 근데 저의 계획은 음... 일단 요 도로를 통해서 알파를 먼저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브라보 찍고 찰리 찍고 그런 이제 전술적 기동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겁니다 시작 아 웨이스트 타임 낭비할 시간이 없다 라는 그런 뜻이죠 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군을 해줘야 될것 같습니다 결국 워게임에서도 어, 그렇죠. 뭐, 뭐야, 이거. 어, 일단, 빌리지 안에는 뭐, 적군이 없다는데, 뭐가 떨어집니다. 어, 다연장 로켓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이미 우리가 지나간 시가지 쪽으로 쓰고 있고, 자, 첫 번째 적군을 제거했다. 하지만, 더 있겠죠. 방금 그거는 방공 차량이고 분명 그 미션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얻은 정보로는 상대 전차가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현대화 된 T-80 계열의 전차가 있다 어 이런 첩보가 있었거든요 자 하지만 바로 제거를 해냈고요 지휘 전차였죠 자 지금 파디띠즈로 바로 밀고 들어와야 됩니다 우리가 자 노화된 T-62 역시 정보대로 지금 유닛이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지금 자, 시가지 쪽으로 좀더 밟아 봅시다 자 이게 적 사령부가 있네요 지금 BMD 장갑차 사령부인데 T-62의 호위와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냈고요 자 이렇게 첫번째 섹터를 바로 정리해냈고 이제 바로 박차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역시 T80 전차가 보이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물량이 더 많습니다 자 한대에 치웠고 자 빗나갔죠 역시 공산권 계열 전차는 특징이 뭐냐 명중률이 구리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정리해냈고, 자 지휘전차 수리 다 됐으니까 바로 갑시다. 바로 가고, 자 저거는 방공 유닛이니까 무시를 하고. 어, 뭐야 이쪽에 뭐, 뭐 오는데? 저거는 지휘전차가 끊어내야겠다. 아니다 그냥 무시하자. 어차피 구역 자체는 먹었으니까 지금 어차피 구역 먹는 게 결국 최종 목표거든요. 어 뭐야 뭐 뭐가 많은? 저거 해치우고 가야겠네. 이어 저거 해치우고 가야겠네. 어 뭐야 장갑차가 왜 이렇게 많이? 오, 미친! 피파인 전차가 있습니다. 아, 맞다. 썬더볼트 한번 뽑아볼게요. 아, 그리고 돈이 많이 쌓였는데 이걸로 다시 한번 전차 유닛들을 뽑아서 진격을 해볼게요. 어, 피바드 멈춰. 방공 유닛 멈춰. 위험하다. 아, 잠깐만. 여기 후방에서 적 증원군이 계속 오는 것 같거든요? 어, 아예 그냥 뭐 상대가 장식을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닌 것 같고요. 안되겠다. 지휘전차가 직접 적 지휘전차를 향해서 공격을 가야 되겠어. 썬더볼트 출전. 아, 맞다. 이쪽에 그거 있었지. 방공. 이런. 자, 중앙구역을 우리가 캡처를 해냈다. 라는 뜻이고요 어, 3대 제공기가 떴습니다. 어, 이사아하자는 멀리. 어 미친 이거 다시 먹히겠는데 어적 지휘장 차가 오고 있습니다 아 어, 역시 쉽지가 않아요 지금 난이도가 별 3개라 그런지 쉽지가 않습니다 적 지휘장 갑차스 저걸 없애야 되는데 아, 여긴 다시 먹혔고요. 다시 점령을 해야 되는데. 아, 이쪽으로 가던 전차를 yes, 어, 이쪽으로 가던 전차를 추가 증원군을 다시 알파 쪽으로 보내야겠다 이거. 어뭐야내 oh, 지원 전차 어디 갔어? 그새 죽었어? 어, 큰일 났네. 어, 이 다시 합시다 이거 안 되겠다. 초반에 초반에 막히면은 뭐. 깨는 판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리고 점령을 하고 거기를 비우면 안 되고, 거기에 주둔군을 좀놔두긴 해야 될것 같아요. 너 브래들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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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가 팀의 기쁜 영을 책임을 지어줘야 된다. 이 말이야. 어, 나머지는 빨리빨리 북상을 좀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오우야. 어 지휘전차가 체력 한칸입니다. 망할 수도. 와 다행히도 빗나갔고, 미친 이거 지휘전차 소리 지켜야 되는데. 이태도는 너무 위험한데. 아니 미사일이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미친. 오좀 빡세네. 아재. 지휘전차가 체력 1위라서 어우씨 아 뭐가 이렇게 개선하나 T-80 아 T-80 아프고요 BMP T-62가 뭐 이렇게 아파? b a 지 k 않았 b a 다자 지휘전차 들어 up! 굿 a 게 k up! Back up! Back u 착 Back up! Back up! Back u 올라갑니다 자, 이쪽 b a 도 k u 올라가고 고 자, 상대 땡치. 어, 굉장히 좋은 전차가 있는데, 우리의 전략은 뭐다? 그냥 밀어붙이는 거다. 닥치고 돌격이다. 꼬럭띠꼬럭띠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도 M1 전차를 뽑아주고. 아까 전에 여기에 그 ATG 보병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정리를 해줘야겠어요. 뭔가, 뭔가, 뭔가 저항이 좀 거센 것 같은 것은 나의 착한인가? 아, 여기 들어가 있네? 미사일 보병. 한테 맞았지만 버텼고. 옆구리에도 병력이. 하지만 옆구리 쪽 병력은 브래들리에. 아, 미사일이 맞지 않았고. 시가지 보병 거어내기가좀 빡세졌네요, 이번작. 이렇게 전차 조고 맞고도 별 데미지가 없어요, 이 미친놈이. 이 돌격해. 어 m 1 a 1도 착했다빠르게 <laughs> 올라가, 빨리! 북진해북진북진통이래이 어, 이거, 이거, 이 노리는 전략 너무 좋았고 빨리가 북진통이래 영원하던 북진을 하이말이야어 상대 병력 뭐가 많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적군은 계속 오고 있거든요 지금. 어? 그리고 여기로 뭐가 왔다. 적군 전차 조종 속도가 개 빠른데, 뭐지? 뭐지 이거? 허허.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숨어 있어 여기. 숨어있어, 여기. 조져야 돼! 저놈 조져라! 그렇지. 아, 내가, 잠깐만. 지휘 전차를 잠깐만, 열로 박아야 될것 같은데. 아, 맞다. 밥차. 밥차로 이거 수리해줘야지, 참. 그리고, 아이고, 정신없어. 계속 전차 뽑고. 아, 여기 다 밀어버린 것 같거든요? 다 밀어버린 거는 같은데. 지금 지휘 전차가 없어가지고 지금 정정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같죠, 지금? 아 조금 계속 오는데 이거. T60. 아 내려가야 되는데. 와이. 아 옆구리 맞았어. 시댕. 아 아까 아이 여기서 끝을 냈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끝을 냈어야되는데 아욕구리 맞았어 아 뭐야 아 큰일났네 어디갔지 어 미친 욕구리내욕구리따먹으고 본다 저 빨갱이들이 저 빨갱이들이 있네 내 엉덩이를 탐하고있어 에이템 아, 뭐해 아 오졌는데 전던데 진짜 믿을건 에어소포트 항공지원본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니가 들어와야 돼아상대 제공기 나왔다 이제 A10은 끝인가 좋아 점령하기 시작했어 이, 이, 여기서 끝내야 된다 여기서 못 끝내면 또 다시 해야된다 이거 여기서 끝내야돼 dagger 11 We have full control of the battlefield. Let's push the Soviets back even further. Out! 삐돌이. 하여튼, 이 나쁜 공산주의자, 이 소련 군들을 해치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유바. 어우, 씨, 시껍했다잉. 자, 이렇게, 이, 예, 백핸드 블로우를 깼다. 아, 잠깐만요. 저 창문 좀 열게요. 너무 덥네. 아.